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건강한 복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토요일 아침의 일입니다. 토요일은 모든 직장인들에게 꿈과 같은 날이지요. 편히 쉴 수 있고 게으름을 부릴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런데 아내가 일찍 아침부터 일어나서 부산하게 움직입니다. 세탁기를 돌리고 청소기를 가지고 집안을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옷장에서 옷들을 다 겨울옷들을 꺼내 놓습니다. 마침내는 자고 있는데 갑자기 이불을 확 걷더니 겨울 이불에 호창을 다 벗기기 시작합니다. 곤하게 자고 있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몰라서 물어요. 봄이 오니까 봄맞이 대청소하는 거예요. 토요일 날 아침에 온갖 피로에 쪄들어서 늦잠 자던 남편들 입장에서 짜증이 날만 하지요. 그러나 절대로 짜증을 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부들이 대청소할 적에 갖다 버릴 일 호가 바로 남편임을 알면은 절대로 짜증을 부리셔는 안 됩니다. 어느 직장인이 쓴 어느 봄날의 요란한 아침이라고 하는 글인데 공감이 가지 않습니까? 주부들이 대청소하는 것을 보면은 봄이 오는구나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뭐 어떤 부부, 어떤 주부들은 아예 대청소도 안 하니까 실질적으로 그런 것 말고 우리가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은 그거는 자연을 보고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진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버들개지 사진입니다. 우수를 하루 앞둔 이월 십팔일, 지난 이월 십팔일 청계천 관수교 부근에 핀 버들개지 사진입니다. 아직도 낮과 밤에는 좀 쌀쌀합니다. 오늘같이 비가 오면은 더욱더 날씨가 추워지지요. 그렇지만 이미 봄은 아주 보란듯이 동토의 한 복판에 저렇게 버들개지를 피우고 있습니다. 저런 거 보면서 우리가 다 느낍니다. 아, 이제 봄이 왔구나. 봄이구나. 우리가 봄봄 그러는데 사실 봄이 어디서 어디까지가 봄일까요? 이십사 절기로 보면은 봄의 시작은 입춘입니다. 그리고 봄의 마지막은 입하, 여름이 시작되기 직전입니다. 올해의 입춘은 이월 사일이었고 올해의 입하는 오월 육일입니다. 그러니까 오월 육일까지 봄이 지속이 되는 겁니다. 사계절이 있는 우리나라에서 봄은 첫 번째 맞는 계절이지요. 그리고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우리 옛날 어른들은 봄을 가리켜서 일년지계 제어춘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 해의 계획은 봄에 세운다. 그 봄의 시작이 입춘입니다. 입춘이 뭐냐면 농가에서 농사 준비 시작하는 날, 이게 전통적인 입춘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옛날 궁궐에서는 입춘에 제술관에게 하례시를 짓도록 명령을 해서 그 중에서 빼어난 시 한 편을 빼내가지고 연꽃무늬 그린 종이에 옮겨서 대나무나, 어, 대문이나 대들보나 기둥에 붙이곤 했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입춘첩 혹은 입춘방 이렇게 명명을 했어요. 저렇게 붙이는 이유는 올 한 해가 무사태평하고 그리고 풍년이 들기를 기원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계절 중에서 봄이 가진 이런 의미들이 크다 보니까 옛날부터 봄을 예찬하는 소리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조선 건국의 초기 기초를 놓은 삼봉 정도전 같은 이는 봄을 사계절의 대표이자 사계절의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묘사를 했어요. 봄이란 봄의 출생이며 여름은 봄의 성장이며 가을은 봄의 성숙이고 겨울은 봄의 수장이다. 그래서 사계절의 중심을 봄으로 보았어요. 흔히 우리가 소동파로 알고 있는 시인 소식은 춘야 봄밤이라고 하는 시에서 춘소일각 치천금 이렇게 읊었습니다. 춘소일각 치천금, 봄밤의 한때는 천금과도 같다. 자, 왜 이렇게 우리 옛 어른들이 하나같이 봄을 예찬을 했을까요? 우선 봄이라고 하는 명칭 안에 어떤 힌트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말로 봄이 어디에서 유래했는가를 놓고는 많은 해석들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는 불의 옛말인 불, 그리고 오다의 명사형인 옴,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불옴, 여기에 리을 탈락 현상이 나타나서 봄이 되었다. 불옴에서 리을이 탈락해서 봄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할 때 봄이라고 하는 것은 따뜻한 불의 온기를 가져온다. 따뜻한 불의 온기가 다가온다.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또 하나 해석은 봄이라고 하는 단어가 본다라고 하는 명사형에서 왔다 하는 거지요. 봄이 오면서 겨우내 얼어붙었던 땅에 생명의 힘이 솟아오르고 풀과 나무에 물이 올라오고 꽃이 피고 동물들도 활기차게 움직이는 것을 새로 본다. 그런 뜻에서 새봄. 근데 이 새봄이 줄어서 봄이 되었다. 그런 소리입니다.
봄을 한자로 쓰면은 춘자지요. 근데 저 춘자는 원래 뽕나무 상자에다가 날일자가 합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저 춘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뭐냐 하면은 따스한 봄 햇살을 받아서 뽕나무의 여린 새움이 힘차게 돋아나오는 때가 봄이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스프링이라고 하지요. 원래 스프링이 무슨 뜻이냐면은 돌들 사이에서 맑은 물이 솟아나오는 옹달샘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양을 따라서 풀과 나무의 새움이 땅을 솟고 솟아나오고, 그리고 겨울잠을 자던 개구리가 뛰쳐나오는 때다 해서 봄을 스프링 이렇게 불렀어요. 자, 봄을 나타내는 이런 여러 가지 명칭들을 가만히 보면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죽음으로 대변되는 겨울을 뚫고 생명이 움튼다. 겨울로 대변되는 정적, 움직이지 않음, 이 부동을 뚫고 움직임과 역동이 시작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봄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계절입니다. 생명의 계절. 그래서 우리가 봄을 좋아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가운데 나는 봄보다 가을이 좋아하는 분도 있겠지만은 우리는 사시사철이 있기 때문에 뭐 선택은 자유입니다만, 그러면은 동물과 식물들은 이 봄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들에게 봄은 어떤 의미일까요? 놀랍게도 동물과 식물에게 봄은 생사가 걸린 계-, 결-, 절기입니다. 개구리 도마뱀을 가리켜서 우리가 양서류라고 하잖아요. 양서류의 특징이 뭐냐면은 기온에 의지하는 냉혈동물들입니다. 그래서 채워지, 추워지면은 체온이 내려갑니다. 체온이 내려가면 활동을 못하는 거예요. 체온이 훨씬 내려가서 몹시 추워져서 확 내려가면은 죽습니다. 우리 인간들도요, 평균 우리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잖아요. 삼십육 점 오 도 맞나요? 만약에 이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 우리가 죽습니다. 그래서 개구리나 뱀 같은 양서류들은 겨울이 되면 모든 활동을 중단합니다. 그리고 땅속으로 들어가서 겨울잠을 자죠. 그러다가 따뜻한 봄이 되면 비로소 이제 세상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 있어서 봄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 그 자체입니다. 뭐 선택하고 좋아하고 나쁜 단계가 아니라 아주 절실한 계절이라는 거죠. 재미난 것은 동물들은 움직일 수가 있어요. 철새들은 추우면은 따뜻한 곳으로 이동해서 가고요. 양서류들은 추우면은 땅속 깊이 들어가서 거기에서 겨울잠을 자면서 추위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동물들은, 그런데 식물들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식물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추위와 더위야말로 식물들이 느끼는 가장 커다란 스트레스다. 예. 아무리 추워도 식물들은 그 자리에서 그 추위를 견뎌내야 됩니다. 그래서 식물들은 동물 이상으로 자체적으로 추위에 대비하는 만반의 준비를 갖춘다고 하죠. 예를 들어서 가을철이 되면은 나무들이 낙엽을 다 떨어뜨리잖아요. 이것도 겨울 준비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무줄기의 외피를 두껍게 하는 것도 겨울 준비하는 겁니다.
이런 준비를 과정을 가리켜서 순화라고 하는데, 이 순화에 필요한 것이 뭐냐면 시간입니다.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충분한 준비가 되는 건데, 만약에 급작스럽게 추위가 닥친다. 그러면 순화의 준비가 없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일례로 이천오 년 십이월에 갑작스럽게 한파가 닥쳤어요, 우리나라에. 그쪽에 대한민국의 대나무가 다 죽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겨울을 준비할 그 준비를 미처 그 시간을 갖지 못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보면은 식물들도 겨울은 죽은 듯이 지나가는 절기입니다. 그러니 말없는 식물들한테 있어서도 봄이 얼마나 기다려지는 절기겠어요? 그래서 사람을 떠나서도 동식물들도 이 봄을 기다리는데 우리보다도 훨씬 더 절박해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생명이 걸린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봄은 죽음을 이기는 생명의 계절이에요. 죽음 같은 마른 가지에서 생명의 움이 돋아나게 하는 생명의 계절. 잠자던 동물이 기지개를 켜고 추워 떨던 새들이 노래하는 축제의 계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봄을 예찬하는 시를 썼어요. 춘면 북악호, 새벽이 되는 줄 것도 모르고 아침잠을 깨니 처처 문제조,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새소리, 야래 풍우성, 간밤에 비바람 소리 들리더니 화락지다소, 아마 적지 않게 꽃이 떨어졌겠지. 당나라 전원시인인 맹호연의 시가 아니더라도 생명의 계절이고 환호의 계절이고 희망의 계절인 봄은 우리 모두를 시인으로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그 봄이 지금 와 있어요. 바로 우리 앞에 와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 누가 봄을 초대한 분 있으세요? 겨울이 지리하니까 국회에서 결의해가지고 봄이 왔습니까? 봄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되면은 그냥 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 노력하고 아무 상관없이 자연의 봄은 그냥 옵니다. 그래서 봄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그림을 한번 보실래요? 저 그림이 뭐냐면 이태리 화가인 산드로 보티첼리가 그린 프리메베 마베라라고 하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프리마베라는 봄이라는 뜻이에요. 저 그림을 그린 게 천사백팔십이 년경입니다. 천사백팔십이 년이면 한참 카톨릭의 위세가 대단했던 때죠. 저때 모든 그림들은 전부 다, 다 소재를 어디서 따왔느냐 하면은 성경에서 따왔습니다. 철저하게 성화 중심이었습니다. 근데 저 그림은 전혀 다른 소재를 최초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 그림을 보면 모두 백구십여 개의 꽃이 저 뒤에 다 있고 나무가 있고 따스한 봄기운을 전하는 배경 가운데 여덟 명의 인물들을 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중앙에 비너스가 있고 오른쪽에 바람의 신 제피로스가 요종 클로리스를 잡고 있는데 클로리스 입에서는 지금 꽃이 나오고 있어요.
비너스 왼쪽에는 전령의 신인 머큐리와 세 명의 여신이 있고요. 그 머리 위에는 큐피트가 활을 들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맺어주려고 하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보티첼리가 저 그림의 제목을 봄이라고 하는 뜻의 프리마베라로 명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림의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저 그림은 단순히 그저 봄의 정경을 담기 위해서 그린 것이 아니라 일종의 알레고리라고 하는 거죠. 알레고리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말하기 위해서 그 말하는 것을 다른 어디에 빗대어 가지고 설명하거나 그리는 것을 알레고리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종의 은유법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보티, 보티첼리는 저 그림을 통해서 중세로부터 벗어나는 새 시대, 즉 인간의 봄의 시대를 선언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저 그림을 가리켜서 중세의 깊은 잠을 깨우는 상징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당시 엄격했던 가톨릭의 이 통제 아래서 저런 새로운 시도를 하기까지에는 아마 보티첼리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자연의 봄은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옵니다. 그런데 인생의 봄이라든지 역사의 봄이라는 것은 절대 그냥 오는 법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유사 이래 최고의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렇게 얘기해도 될까 싶을 정도의 언론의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런 생각을 가져도 될까 싶을 정도의 사상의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분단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자유, 대한민국의 시장 경제를 훼손하는 그와 같은 생각들을 마음껏 하고 마음껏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자유가 넘쳐나는 시대를 살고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다 아실 거예요. 우리가 사십 년 전만 해도 이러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동토의 지국에 살았습니다. 군사정권의 폭력 밑에서 우리는 입이 있어도 이야기하지 못했고 무엇을 들어도 발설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손과 발은 철저하게 묶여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냥 풀어졌습니까? 수많은 젊은이들이 자유를 위해서 거리로 뛰쳐나왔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렇게 엄청난 희생을 거쳐서 얻어진 그와 같은 역사의 봄 아닙니까? 이 주 전에 우리가 삼 일 독립 백사 주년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일제 침략에 맨손으로 저항했던 우리 선배들의 숭고한 평화운동을 기리자 하는 것이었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특별히 기독교인 가운데 희생자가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이 역사의 봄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가혹한 대가와 희생을 치르고 우리에게 도달한 것입니다.
우리가 일제 식민지 생활을 오랫동안 했습니다만 우리 못지않게 영국의 오랜 식민지 생활을 한 나라가 인도지요. 그 인도 건국의 아버지로 일컬어지는 인물이 바로 네루입니다. 저분이 독립투쟁하면서 모두 여섯 번에 걸쳐서 투옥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감옥에서 열세 살 난 딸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삼 년 동안 모두 백구십육 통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사랑하는 딸에게 안부 편지 보낸 게 아닙니다. 그 편지 안에는 네루 자신의 철학과 역사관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소민족도 세계사에서 동등하게 존중받아야 된다. 서구 중심의 편협한 시각에서 벗어나서 균형 잡힌 역사관과 세계관을 가져야 된다. 자기의 사상과 철학을 저 편지를 통해서 드러냈던 거죠. 저 편지들이 모아져서 그 유명한 세계사 편력이라고 하는 책으로 그렇게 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역사의 봄은 그냥 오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희생이라고 하는 대가를 치르고 나서 역사의 봄은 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의 인생의 봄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분이 내 인생의 봄이라고 하는 글을 썼더라고요. 구름에 달 가듯이 덧없이 흘러간 세월 속에 검은 머리에는 어느새 하얗게 흰서리가 내리고 주름진 얼굴은 세월이 할퀴고 간 흔적이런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내 한평생 아득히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어느새 고희가 되었구나. 정녕 내 인생의 봄날은 언제 오려나. 이름도 없이 그림자도 없이 피었다가 쓰러지기엔 너무도 아쉬움만 남는 내 인생길이요. 이 내용으로 봤을 때 이 글을 쓴 분이 사회적으로 큰 명예를 얻었거나 소위 사회적으로 큰 성공을 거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고희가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의 봄날은 언제 오려나 하는 것을 보면은 제가 봤을 때 그분이 꿈꾸는 그날은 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그날이 뭡니까? 인생의 봄이라는 게 뭡니까? 대개 그런 거죠. 내 인생의 황금기, 내 인생의 전성기, 가장 잘 나가고 모든 일을 마이더스의 손처럼 손대는 일마다 잘 풀리고 내 인생에서 서밋 최고의 정점, 모두가 부러워하는 그 어떤 거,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의 봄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기준으로 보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에 속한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소아시아 길리기아 출신으로 헬라 문명에 정통했고요. 율법에 흠이 없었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요. 로마 시민권자였고요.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인 가말리엘의 제자로 정, 율법에 정통했던 랍비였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이지요. 특별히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을 생각하실 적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인물이 뭐냐 하면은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가말리엘이 얼마나 대단하냐 하면은 유대사에서 최고의, 역사상 최고의 율법교사, 그렇게 칭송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가 유명한 현자였던 힐렐입니다. 산헤드린 의장을 지냈고요. 그의 아버지가 시몬입니다. 역시 산헤드린 의장을 지냈습니다. 가말리엘도 이어서 산헤드린 의장이 됐습니다. 유대인 역사에서 삼 대에 걸쳐서 연속해서 산헤드린 의장을 지낸 예는 이 가문밖에 없습니다. 가말리엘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탈무드에 이렇게 적시를 해놨어요. 라반 가말리엘 원로께서 돌아가시자 토라에 대한 존중은 끝이 나고 순결과 경건도 죽어버렸다. 이 엄청난 가말리엘 밑에서 바울은 탁월한 문화생으로 수련을 쌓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력만으로도 당연히 인생의 찬란한 봄날을 구가했던 사람이에요. 당시 유대교에서, 유대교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국교였습니다. 그 유대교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를 넘어서 유대인들의 법이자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바울이 누구냐? 바로 이 율법에 정통한 율법을 가리키는 랍비였습니다. 거기다가 율법에 열심히 특출났던 사람입니다. 율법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에 저촉되는 것들은 참지 못하는 열혈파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딴소리한다고 느끼니까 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 가지고 자진해가지고 생업을 포기하고 다메섹까지 월정, 원정을 갔던 사람입니다. 당연히 유대인이 봤을 적에는 대단한 사람이죠. 환영받을 사람입니다. 전도 유명한 인생의 봄날을 구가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바울을 예수님께서 다메섹에서 넘어뜨렸습니다. 눈을 멀게 했습니다. 지금까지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사람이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잘 나가던 인생의 봄날을 구가하던 사도 바울을 이렇게 구렁텅이로 몰아넣었을까요? 그의 이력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바울이 성경에 등장하는 처음이 어디냐 하면은 바로 스데반 집사님이 죽는 현장이었습니다. 죽을 적에 돌 던지는 사람들의 옷을 자기가 들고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스데반이 죽는 것을 지극히 당연하게 여겼다고 그랬습니다. 그는 지, 기독교인에 대한 지독한 박해로 인해서 그의 명성은 이미 팔레스틴을 넘어서까지 널리 퍼져 있을 정도였습니다. 대제사장의 권세와 위임을 받고 유대인들을 다, 아, 기독교인들을 색출하기 위해서 다메섹까지 원정 갔던 사람입니다. 이 모든 바울, 이 바울의 모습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무서운 바울, 죽음을 몰고 다니는 바울.
우리가 봄을 소중하게 여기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생명의 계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과 사망의 계절은 겨울을 이기고 생명을 가져오기 때문에 소중한 거예요. 역사의 봄이라고 하는 것도 모든 온갖 독재와 죽음의 세력을 물리치고 사람답게 살아가는 그 생명을 회복했기 때문에 역사에다가 봄이라고 하는 수식어를 붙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바울은 찬란한 인생의 봄을 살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가 가진 놀라운 모든 스펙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가는 곳마다 죽음이 따라다녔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살기가 온 눈, 두 눈에 번뜩이었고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를 만나지 않기 위해서 도망다니기에 급급했습니다. 한마디로 공포의 인물, 죽음을 몰고 다니는 인물, 살리는 일을 위해서 열심 냈던 사람이 아니라 생명을 위해서 열심 냈던 사람이 아닙니다. 죽이는 일을 위해서 열심을 냈고 생명을 빼앗기 위해서 바빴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연의 봄이든 인생의 봄이든 아니면 역사의 봄이든 어떤 봄도 사망과 죽음의 봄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찬란한 스펙과 찬란한 배경에 둘러싸인 바울은 생명의 봄날을 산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죽음의 겨울을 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바울을 넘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생명의 봄날로 부르셨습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자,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바울의 삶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바울이 스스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말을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산하였는데 일주일을 기품 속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여러분, 이게 무슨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도망다니는 사람의 이력이 아닙니다. 다메섹, 다메섹 사건 이후에 바울이 예수를 만난 이후에 복음을 전하면서 당한 엄청난 일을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걸 보면 이게 어떻게 인생의 봄날입니까? 아, 이거야말로 지독한 인생의 겨울상가 아닙니까? 만약에 하는 일마다 잘, 잘 풀리고 고생하지 않고 풍족하게 사는 것을 인생의 봄이다 그렇게 규정한다면은 이 모습은 당연히 바울이 인생의 겨울을 산 인물입니다. 그런데 다시 말합니다. 자연의 봄이든 역사의 봄이든 인생의 봄이든 봄의 필요 충분 조건은 생명입니다. 어떤 사람이 한평생을 평가할 때에 저 사람은 인생의 봄을 산 사람인가 인생의 겨울을 산 사람인가 판단하는 기준은 간단합니다.
저 사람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었는가? 저 사람은 생명의 역할을 했는가? 그가 있는 곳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는가? 이 판단 기준을 가지고 보면 정확합니다. 이 판단 기준을 가지고 바울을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인생의 봄을 구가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 만나기 전에 그의 뚜껑을 열어보면은 사실은 죽음을 살았던 사람이죠. 왜냐? 그가 가는 곳에 항상 죽음이 따랐기 때문입니다. 예수 만난 이후에 바울을 보십시오. 세상으로 보면은 겨울을 산 사람입니다. 왜야? 모든 고생만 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데 진짜 뚜껑을 열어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인생의 봄을 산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가는 곳에 예수의 복음이 들어갔고 그가 가는 곳에 예수의 생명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봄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신 예수를 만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만났다면, 그래서 스스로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 여긴다고 하면 이미 우리는 이론적으로 인생의 봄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은 이와 같은 이론적인 선언은 이제 현실적인 검증으로 대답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가는 곳에 무슨 생명의 변화가 있는가? 나는 생명의 변화를 위해서 무엇을 하는가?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천구백십칠 년에 제임스 플래그라라고 하는 사람이 미군 육군 모집 징집 포스터를 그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포스터인데요. 샘 아저씨가 흩날리는 하얀 머리카락 위로 반듯한 모자를 쓴 얼굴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want you for 유에스 Army. 미육군을 위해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위한 변화의 대열에 동참하라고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과 제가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생명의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가 있는 곳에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 생명이 살아나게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이 여러분 때문에 행복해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말을 하세요. 희망의 말을 하세요. 살리는 말을 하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작은 친절을 베푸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진짜 생명의 봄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봄을, 여러분에게서 봄을 보기 원하십니다. 생명 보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사백칠십팔 장 일 절 찬송하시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집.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삼 절 하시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 듯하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생명의 봄날처럼 주님은 우리가 생명의 봄날을 살기 원하십니다. 내가 있는 곳이 나로 인해서 행복하고 활기가 돋을 뿐만 아니라 나로 인해서 진정한 생명인 예수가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이 간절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